우리나라 사극 드라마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 왕 역할에 가장 잘 어울리는 배우 바로 최수종 씨죠. 최근 대하드라마 대왕의 꿈에서 김춘추 역을 맡아 열연 중입니다. 얼마 전 낙마 사고 소식이 전해져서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텐데요. 경북 문경으로 최수종 씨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강주영 기자입니다.
강렬한 눈빛, 우렁찬 목소리,
신라의 충성스러운 군사들이여, 그대들의 충정이 반란군을 격퇴하고 이 나라 왕실과 백성을 지킬 것이다.
그리고 박력 있는 모습까지.
목숨을 바쳐 지켜야할 것이다.
왕의 카리스마를 마구 뿜어내는 배우. 하지만 카메라 뒤에선 장난기 가득한 반전 매력의 소유자 최수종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최수종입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라마 대왕의 꿈 촬영이 한창인 경북 문경의 한 촬영장.
아이, 좋았는데 한번만 다시 갈게요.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갈게요. 오케이. 갈게요. 하나, 둘, 하이, 고! 컷.
정치적 싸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간의 세력 다툼으로 인한 어, 양보하지 않는 이런 이런 상황이니까 이거를 막아라. 그래서 막고 있는 예, 그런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막고 있는데 꼭 싸움을 해야 되네요.
최수종은 이 드라마에서 리더십이 돋보이는 김춘추 역할을 맡았는데요.
김춘추가 바로 진정한 이 리더십이 무언가를 보여줄 것입니다.
촬영이 잠시 멈추면 근엄한 표정으로 한쪽에서 대사를 외우기도 하고 후배의 실수에 몸부터 걱정하는 자상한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예. 조심들 하시고요. 예.
자, 다시 와!
네네, 잘하셨어요. 예.
태조왕건, 해신, 대조영 등 최수종은 여러 사극에서 주로 왕을 맡아 사극 왕연기 불패 신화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왕 안 같다 그랬거든요. 동글동글하게 생겨가지고 무슨 쌍꺼풀도 지고 제가 무슨 왕 하냐고 그런 야, 야단도 많이 맞았거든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어떤 왕의 어떤 지도자 역할에 이렇게 카리스마도 있어 보이고 뭐 이래서 잠깐만 선택을 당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연기 경력 이십오 년 차의 왕연기의 달인인 그에게도 실수란 있는 법.
반란군이 단 한 발짝도 들이지 못하도록 목숨을 바쳐 지켜야 할 것이다. 아, 중간에 한번 픽살이 났는데. 반란군이 단 한 발짝도 들이지 못하도록.
왕 하면 피할 수 없는 그것, 바로 승마인데요.
말은 자랑을 하자면 좀 탑니다.
하지만 최수종은 최근 낙마사고로 오른쪽 어깨에 부상을 입어 팬들의 안타까움을 샀습니다.
싸우는 장면을 찍는데 말에서 제 몸이 거의 구십 도 이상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칼을 샥 휘두르는 그 장면을 찍기 위해서 이 등자 밑을 이제 끈으로 연결을 합니다. 근데 막 달리는 도중에 이렇게 쾅 이렇게 하는 순간 그 끈이 탁 끊어지는 바람에 그냥 의지할 데 없이 그냥 떨어졌습니다.
몸이 아프고 불편해도 그는 촬영장에 바로 복귀해 연기 열정을 불태웠는데요.
좀 많이 나아지셨나요, 그래도?
음, 조금씩. 네. <laughs>
이 드라마에서 선덕여왕 역을 맡은 배우 박주미도 최근 교통사고로 부상을 당해 팬들과 동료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박주미 씨의 상황은 소식을 통해서 계속 듣고 있습니다. 많이 호전되고 있습니다. 네, 많은 여러분들이 어, 격려도 해주시고 관심도 가져주시고 또 박주미 씨도 하겠다는 의욕을 상당히 보이셔가지고
죽으려고.
최수종은 지난 이십이일 개봉한 영화 철가방 우수씨로 무려 십팔 년 만에 스크린으로 복귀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어, 정말 가장 낮은 곳에서 큰 사랑을 주고 가신 선생님의 이야기인데, 중국집 배달부원으로 일하시면서 칠십여만 원 받는 것 중에 다섯 명의 아이들한테 돈 십만 원씩 오십만 원을 기부하고 이십여만 원으로 고시원 생활을 하면서 나중에는 큰 사고로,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것이 이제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지난 십사일에 열린 특별시사회에는 아내 하희라가 참석해 돈독한 부부애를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최수종 씨 영화 하는데 시사에 오게 돼서 저도 너무 뜻깊고요.
이렇듯 서로를 응원하고
하희라 씨와 무료 급식 봉사를 했습니다. 봉사활동을 하고 오늘 또 이 장기기증 <laughs> 하러 왔습니다.
그 옳은 일에 어, 아홉 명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면 더욱더 값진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함께 봉사하며 좋은 일에 앞장서는 등 선행부부로서 모범을 보이지만 이들은 최근 불화설에 이혼설까지 루머가 나돌기도 했는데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 촬영하다가 친구한테 전화 와가지고 야, 집안에 무슨 일이 있냐고 그래서 이혼 소리 나돈다고 그래서 그냥 웃고 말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너무 시기하는갑다. 근데 전화는 진짜 많이 받았어요. 저희 식구들은 그냥 막 그냥 웃지요. <laughs>
팔, 구십 년대 청춘스타에서 이제 중년 배우의 중후함이 묻어나지만 여전히 연기 욕심으로 가득 찬 최수종.
아, 나는 꼭 이런 걸 해야겠다, 저런 걸 해야겠다, 이런 건 없습니다. 예. 다 욕심이 난다는 얘기겠죠. <laughs>
하지만 지금은 대왕의 꿈에만 전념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시나리오 받은 것도 있어요. 우선은 어, 이제는 대왕의 꿈이 우선은 잘 끝나고 상생과 화합의 진정한 리더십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로지 이 대왕의 꿈에만 이렇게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늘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드라마 대왕의 꿈도 지켜봐 주시고요. 철가방 우수 씨도 한번 이 추운 겨울 한번 따뜻한 마음을, 사랑의 마음을 한번 느껴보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비가 내리고 추운 날씨에도 인터뷰 내내 친절하고 밝은 모습을 보여줬던 최수종. 그의 바람대로 드라마와 영화 모두 많은 사랑받길 바랍니다. Y-STAR 강주영입니다.